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메붕쏘 인사 올리겠습니다. 오랜만이죠? <laughs> 약 7개월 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. 앞전에 제가 촬영을 안 간 건 아닌데 그 조황이 너무 좋지가 않아서 제가 도저히 그 두 번째 <laughs> 영상으로 올릴 영상미가 나오지가 않아서 지금 두 번째 촬영에 나와 있습니다. 이거 포인트 같은 경우는 붕어낚시 유튜버분들도 몇 번 촬영을 하셨던 포인트인데 이천의 주미교라는 포인트입니다. 여기 와서 보니까 물도 많이 차 있고요. 일단은 배수도 안 됐고 수초 포인트에 누가 작업을 해 놓으셔서 굉장히 지금 수초 포인트가 이쁘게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해 질 때 일부러 맞춰서 온 거여서 빨리 대편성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고기도 뛰고요. 네, 기대는 됩니다. 자, 포인트입니다. 3대 들어가겠죠? 하나, 둘, 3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앙 쪽에 좀 치고요. 여기가 유속이 좀 있는 곳이어서 긴 데들은 다 이쪽 방향으로 몰아놓을 생각입니다. 예. 와, 포인트는 죽여줍니다. 파라솔 치고 받침틀만 설치했다고요? 되게 덥네요. 아, 일단은 긴 데로요. 그쪽 물 흐르나 안 흐르나 그거 좀 볼게요. 수심은 70대 기준으로 약 1m 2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물 흐름은 많이는 없고요. 요 라인까지가 딱 유속이 딱 없는 라인이네요. 여기가 병풍처럼 갈대가 한번 휘감고 있어서, 예, 70대 라인까지는 좀 왼쪽으로 쳤을 때는 긴데도 유속의 영향을 거의 안 받네요. 아이고. 그럼 대편성 나머지 다 하고요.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대편성 하고 있는데요. 고기 라이징이 계속 있어서 또 피딩 타임 놓칠 수가 없죠. 그래서 미끼 껴가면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지렁이요. 오늘은 지렁이. 오늘 채비는 다 똑같고요. 요거는 지금 저부력지에 이렇게 동동채비죠. 유동봉돌 2개 들어가는 유동봉돌 채비로 해놨고요. 오늘 미끼는 지렁이. 밤에는 글루텐도 써볼 건데요. 일단은 대편성할 때 미끼는 지렁이로 껴놓겠습니다.
케미를 아예 켜놓을까요? 그렇죠. 오, 깜짝이야. 정면 70 때는 찌를 조금 올려놔야겠어요. 유속을 좀 타네요, 이쪽. 찌톱 반정. 이거 뭐냐? 이거 뭐냐? 와! 야. 오. 잠깐만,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. 어이구야. 야. 붕어 되게 이쁘네요. 자. 야, 사이즈는 작은데요. 근데 누가 풀어서 놔줬나봐요. 와. 바로 방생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. 어이구야. 좀. 어이구, 바람이 또 저기다가 여기다가 딱 조준해갖고 뻥. 그렇죠. 잘 들어갔어요. 오, 저것도 계속 70대도요. 입질인데 저거? 되게 헷갈리네. 유속인지 입질인지요. 뭐 있는데? 뭐야 이거? 잠깐. 야, 메기 사이즈가요. 야, 되게 크다. 메기 사이즈가요. 야, 이런 거 입질 보기도 힘든데요. 예, 잡기 힘든 거 맞죠, 그러면? 야, 되게 크다. 예, 놔줄게요. 대편성 나니까 해줬는데요. 어우, 포인트는 되게 예쁩니다. 일단 대편성은 제일 짧은 데는 24대부터 제일 긴 데는 70대까지 대편성을 해놨고요. 이런 식으로 수초 마름 밀생도가 좋은 지역에는 이렇게 한 곳에 밀어놓고, 중앙 쪽은 유속이 너무 빠르니까 긴 데들은 다 오른쪽으로 다 쳐놨습니다. 그래서 긴 데는 오늘은 60 하고 70 쌍포만 좀 적게 편성을 했고요. 주미구가 밤 되면은 저렇게 다리에 불빛이 들어와서 되게 이쁩니다. 야광도. 자, 이런 식으로 오늘 <laughs> V자로요 조금 광범위하게 좀 펴놨는데, 왼쪽에, 제 기준 오른쪽으로 좀 조사님이 한 분 들어와 계시거든요. 대편성 하실 때 이쪽이 좀 긴데 쪽이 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빼달라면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오늘 좀 광범위하게 대편성을 해놔서요. 밤낚시도 기대가 되네요. 그럼 본격적으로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지금 미끼는 다 들어갔습니다. 글루텐은 마르큐 3번하고 5번 하고 좀 전분기가 적은 어분인 해초 어분 좀 배합해서 글루텐을 좀 배합을 해놨습니다. 현재는 영상에는 안 담겼는데 지렁 있으니까 메기하고 빠가가 너무 많이 나와서요. 한 4마리 정도가 나와서 일단은 글루텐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야, 붕어다. 찌올림이 제대로 지켰을까 모르겠네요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사이즈는 작은데요. 찌올림이 이뻤습니다. 마름이랑 갈대랑 그 경계점에서 찌 세워놓은 오이대인데요. 자, 붕어 이쁘죠? 제가 밥 먹고 좀 쉬고 오늘 학교 끝나고 온 거라서 밥 먹고 좀 쉬고요. 대편성하고 좀 쉬고 이러다 보니까 영상을 제대로 촬영을 못했는데, 그래서 앉아서 급히 부랴부랴 카메라 켜서 챔질했습니다. 아우, 붕어 이쁘네요. 사이즈는 다 요래요. 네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이구야. 사이즈는 한 6치 되겠죠? 네. 조사님이 계셔서 크게 뭐 떠들지를 못합니다. 지금 방금 들어오셨는데요. 계속 미끼 끼고 지금부터 제대로 촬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사이즈. 뭐야, 찌 어디 갔어 이거? 미끼 갈아주다가 왼쪽 보니까 찌가 없어서요. 아, 한 20마리 잡은 것 같은데요. 메기랑 이거는. 메기랑 빠가는요. 아이고야. 야, 헛방 한 7번만 해요. 네, 미끼 사이즈 줄이고 한 마리 나오네요. 아이고야. 쫙. 그래도 붕어는 이뻐요. 아, 한 헛방 한 5번 내고 올라온 붕어인데요. 이걸림 안 될 때는 제일 먼저 해봐야 될 게 미끼 사이즈예요. 미끼 사이즈 줄이는 거고, 이렇게 또 변화를 줬을 때 또 붕어 딱딱 잡아내는 재미가 있죠 또. 가쁜 얼빡샷 죄송합니다. 뒤에 삼각대 보이시죠? 원래 저 삼각대에 놓고 제가 요 앞에서 엔딩을 하려고 그랬는데요. 마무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 마이크 배터리 이슈로 지금 그렇게 촬영을 못합니다. 예, 음성 녹음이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철수해야 되는데 또 마냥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. 이곳이 메기하고 빠가 성화가 좀 이렇게 심한지 몰랐네요. 저 한 15마리는 잡은 것 같은데요. 메기 빠가를요. 그래도 그 속에서 뭐 붕어 3마리는 또 잡았으니까 뭐 더할 나위 없이 기분은 좋네요.
또 그래도 7, 8월 달이 어떻게 보면 붕어 낚시에 있어서 비수기죠. 아무래도 모든 저수지들이 배수를 하고, 그래서 많은 조사님들이 배수가 이루어지지 않는 강계나 하천을 많이 가실 텐데요. 또 강낚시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강낚시 해서 또 기분은 좋네요. 근데 하천이나 뭐 강에서 낚시하면은 뭐 메기, 빠가 뭐 이런 것들은 어쩔 수가 없죠. 근데 뭐 재밌게 보셨나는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<clears throat> 이거를요 철수하기 전까지 이 찌보는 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. 저도 그냥 화면만 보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요. 아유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제 철수하고요. 세 번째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과 더 좋은 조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